여섯 종이 살고 있는데 지금 나온 친구 미국 캘리포니아에 많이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맥스라고 합니다. 우리 맥스 성격은요 급해요. 가만히 있지 못해요. 자, 우리 티비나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시면 바위나 절벽에서 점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물속 깊이 있는 물고기를 높은 곳에서 탐색하고 빠르게 사냥하기 위한 사냥 방식인데요. 다 함께 볼까요?
우리 친구들 생각보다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수영하는 것도 한번 봐야겠죠? 가까이에서 만나볼까요? 얘들아. 자, 우리 서해 가까이에서 보니 더욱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죠. 어, 그런데 자세히 보면 눈 옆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. 이게 뭘까요? 음. 잘 서요. 이렇게 추운 곳에 사는 물범 친구들은 몸의 약 삼십 퍼센트가 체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콧구멍은 스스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서 수영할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. 서해야. <laughs> 아, 그럼 이번에는 우리 서해 몸매는 어때요? <laughs> 굉장히 통통하죠? 그럼 몸에서는 어떤 느낌이 날까요? 서해야, 잠시만. 가까이에서 만나볼까요? 얘들아. 자, 우리 서해 가까이에서 보니 더욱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죠. 어, 그런데 자세히 보면 눈 옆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. 이게 뭘까요? 이십여 종이 살고 있어요. 주식으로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와 오징어들을 많이 먹는데 이곳에서는 짜잔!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 양미리라는 생선을 가장 제 옆에 회색 털에 조금 큰 친구는 서해, 그리고 그 옆에 수영하고 있는 친구는 한이라고 해요. <laughs> 같이 인사드릴까? 안녕하세요. 귀엽죠? 만나서 반갑습니다.
엄청 빨라. 저 애기가.